박명석 님.
네. 등록번호 일이삼사오육칠팔 박명석 저 맞죠?
네, 등록번호 일이삼사오육칠팔 박명석 님 맞으세요. 진료실로 들어가시면 됩니다.
네, 태연이 이번에 태어나면서 받아갈 약 두 가지고요. 주황색 약은 오 씨씨 정도 복용시켜 주시면 되시고 분홍색 약은 삼 씨씨 정도 복용시켜 주시면 돼요.
이 분홍색 약은 약컵에다가 삼 씨씨 먹이면 되는 거죠?
네, 네.
환자분, 오늘 수혈 예정이세요?
선생님, 제가 다른 병원에서 수혈하던 중에 이렇게 온몸에 두드러기가 나가지고 걱정이 많은데요.
아, 그러셨어요? 아, 진짜 두드러기가 나셨네요. 그럼 제가 두드러기가 나지 않도록 예방하는 약을 처방해 드릴 테니까 오늘 그 약을 드시고 수혈하는 걸로 하시죠.
예, 예, 잘 알겠습니다.
서울 아산병원은 여러분들의 안전을 최우선으로 생각합니다. 안전한 치료를 위해 아주 사소한 것이라도 질문하고 확인해야 합니다. 환자분들이 궁금하거나 걱정되는 것, 이해되지 않는 것이 있다면 망설이지 말고 질문해 주세요.
간호사 선생님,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
선생님, 우리 아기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어요.
교수님, 한 번 더 말해줄 수 있을까요?
선생님, 질문 있어요.
환자 안전을 위해
무엇이든
적극적으로
이야기해주세요.
귀 기울여
귀 기울여
귀 기울여 듣겠습니다.
우리 서울 아산병원은 환자와 그 가족을 환자의 안전한 치료를 위한 중요한 파트너로 생각합니다.